그런데 비트코인은 분명히 화폐 현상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기존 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강력하게 어떤 의식을 하고 논문을 쓰거나 글들을 썼죠. 제 경험에 비춰보면 지금은 투자하기 괜찮은 타이밍 같습니다.
음. 워렌 버핏도 하지 않으실까요? <laughs> 제가 비트코인 투자 해보시지 않으셨을까? <laughs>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해봤는데 물리셔서 <laughs> 에이, 이거 아니다 이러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요즘 코인 때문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것 같은데요. 거침없이 오르기도 하다가 또 거침없이 빠지기도 하는 게 이 코인이다 보니까 이게 과연 정상적인 투자 수단이 맞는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초등학교에서 한때 우리 코인 전도사를 자처하시다가 지금은 다수의 비트코인 관련 책을 또 내놓으시고 전문가로 활약 중인 오태민 작가님을 모시고 코인에 대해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 요즘 제가 이게 코인 관련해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유튜브, 블로그, 또 뭐 기사에서 작가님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요즘 말 찾는 데가 아마 많으실 것 같은데 현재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뭐 구독자가 한 삼만 오천 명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어우, 왕성하게 활동을 또 책도 쓰시고 또 투자 본업의 일도 하시고 유튜브까지 운영하시고 아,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지혜의 족보라는 책이 이제 지난해 나왔는데 이게 벌써 오 쇄까지 끝마치고 육 쇄 들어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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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보통 책이 저도 예전에 공조로 이렇게 좀 써봤지만은 오 쇄면은 어, 굉장히 베스트셀러인데 일 년 돼도 좀 꾸준히 사랑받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게 많이 팔리진 않았습니다.
아, 근데 오 쇄까지.
<laughs> 조금씩 찍으니까요.
<laughs>
<laughs> 네.
그래도 출판사에서 오 쇄까지 찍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책을 많이 찾는다고 볼 수 있는데 처음 비트코인을 이천십사 년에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네.
비트코인이 대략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요때 나왔다고 하면은 굉장히 초창기 때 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이천십사 년이면 이제 사실상 그때는 국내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지식은 물론이고 얘기도 그렇게 많지 않을 때였는데 이렇게 책까지 내실 만큼 관심을 가지시게 된 배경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이천십사 년도 이월에 마운트 곡스라고 일본 도쿄에 있는 당시 최대 거래소가 해킹을 당했습니다.
네네네. 아, 아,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그때 외신에서 그거를 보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아, 사람들이 되게 바보짓도 창의적으로 하는구나.
어.
근데 정부가 인정도 하지 않는 돈을 만들어서 그걸 해킹까지 당하냐, 바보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치워버렸어요.
음, 어,
근데 그때 그해 마침 제가 책을 쓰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신뢰에 대한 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자료를 찾다 보니까 trustless trust라는 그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신뢰 없는 신용?
음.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단어를 추적해 봤더니 그게 비트코인을 가리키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렇게 진지한 현상이었어 하고 이제 그 백서라는 걸 읽어봤죠.
아.
그러고 나서 완전히 쇼킹했습니다.
어떤 내용이 그렇게 쇼킹하셔갖고 쑥 빠지셨어요? <laughs> 네네네.
글쎄요, 기억은 잘 안 나는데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놀라웠는데 일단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그 당시에는 아, 이거 내가 함부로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네네네. 네네. 아, 어찌됐든 그게 계기가 되셔갖고 그럼 공부를 시작하신 건가요?
그렇죠. 예, 예.
비트코인에 대해서. 근데 그때 아무것도 뭐 없었잖아요.
그렇죠. 책이 한 권 있었어요.
예, 공부를, 예, 예, 예.
기, 그 코빗 설립자인 김진아 씨가 쓴 넥스트머니 비트코인이라는 책이 있었고, 국내에서는.
네네네. 네네네네네.
나머지 자료는 전부 그 영어로 되어 있는 인터넷에서 논문이나 자료를 찾아봤어야 되죠.
내용 자체도 그렇지만은 용어 자체도 다 생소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거를 한국어로 봐도 잘 모르는데 영어로 다 보고 또 그거 다 찾아보셨어야 될 것 같단 말이죠.
네네.
그렇다고 해도 이천구 년에 비트코인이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해외적으로도 그런 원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참고하시기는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네.
음.
그래도 뭐 영어로는 자료가 많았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이미 그때 미국에서는 그 청문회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오. 아, 아.
하원에서. 실크로드라 그래가지고 비트코인으로 마약 거래하는 사이트가 털려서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한 이천십칠 년도 분위기였어요. 그래가지고 여론이 악화돼서 하원에서 청문회를 했죠.
음.
미국의 나이 드신 의원들이 설명을 쭉 듣더니 아, 비트코인 이거 우리가 모르는 거다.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놔두자. 이렇게 결론이.
아, 모르니까 놔두자.
그렇죠. 예, 예.
<laughs> 일단 뭐 비트코인 하면 우리가 항상 따라보는 게 가치에 대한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쇼킹했어요. 그, 그게. 네.
당장 어떤 거를 뭐 사용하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크게 대중화되어 있지는 않아서 내재 가치가 또 없다 보니까는 위험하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또 채굴 할 때 우리가 보통 이제 컴퓨터 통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전기가 가치라는 사람들도 존재하더라고요.
예.
근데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이 비트코인의 가치는 뭐라고 보십니까?
비트코인은 정말 폭넓은 가치를 갖고 있는데요.
네네네네.
지금 당장 이제 비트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손에 잡히는 가치가 없는 거는 사실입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좀 둘러대는 건지 변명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기본적으로 화폐 현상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치가 믿는 사람들이 실제로 지금 이 가격을 주고 거래를 하고 있으니까 그냥 가치가 있다고 간주하는 것이 상식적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돼요, 이 부분은.
네. 네네네네. 음, 음, 음. 음.
진짜 가치를 논할 거면 정말 책을 세 권이 필요한 겁니다.
음, 음.
그걸 논하기 위해서.
음, 음, 음. 소위 말해 우리가 쓸 곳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건 가치가 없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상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다른 코인들도 보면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코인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런 걸로 따져보면 충분히 그것만으로도 가치는 있는 거다. 화폐의 가치를 논하기 이전에 요거 자체만으로도 네. 가치가 있다 없다를 따지기 전에 기본적인 가치는 있다. 근데 우리가 투자의 대가라고 하는 이런 워런 버핏이나 이런 양반들도 보면 비트코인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가치에 대한 어떤 이해가 다른 건가요? 이런 분들하고는. 네네.
기존의 금융 쪽에 성공하신 분들은 브레튼우즈 체제라고 하는 달러를 기축통화로 하는 세계 금융 시스템에 성공을 하셨잖아요.
네네네네.
이분들에게는 이것이 거의 천지창조에 맞먹는 움직일 수 없는 전제인 거예요.
음.
긴 역사를 놓고 보면 오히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현재의 금융 시스템이 굉장히 예외적입니다. 근데 이제 워런 버핏 같은 분들은 굉장히 영민하시고 투자의 모든 것들을 갖추고 계시잖아요.
음.
오래 기다리실 수 있고.
네네.
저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안 변하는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한편으로 들더라고요. 아, 정말 나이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다. 젊은 분들이 빨리 받아들이는 걸 보면 확실히 젊은 분들은 기존 시스템에 대해서 이렇게 애착도 덜하고 다르게 볼 수 있는 시선이 있는 거죠.
그리고 따져보면은 이런 분들은 이제 주식을 먼저 했기 때문에, 그리고 주식을 오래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얻는 본인들만의 신뢰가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또 새로운 거가 들어왔을 때 깨어 있다거나 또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는 분들은 아, 이런 투자 수단도 있고 이것도 나중에 주식과 같이 그렇게 투자 수단도 되지만 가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반해 인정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음, 네. 네. 나이가 드셨어도 전향적으로 레이달리오 같은 분들은 이렇게 약간 갸우뚱하시면서도 지금 따라오고 계시거든요.
네네. 그쵸, 그쵸.
네.
오히려 공부를 배우죠. 아무리 나이가 먹어도 물론 그쪽 분야에 대해서 잘하시고 대가라 하더라도 새로운 것이 오면은 그래도 좀 공부하고 좀 해보셔야죠. <laughs> 워렌 버핏도 하지 않으실까요? <laughs> 제가 비트코인 투자 해보시지 않으셨을까? <clears throat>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해봤는데 물리셔서 <laughs> 에이, 이거 아니다 이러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그분만 아시겠죠. 지금 이제 가상자산이란 말을 많이 쓰잖아요.
네.
처음에 이제 암호화폐. 근데 비트코인을 이렇게 포함해서 우리가 블록체인을 이용한 코인들은 이걸 화폐로 좀 아직까지 봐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 투자 수단으로 지금은 좀 봐야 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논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작가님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비트코인하고 이제 다른 암호화폐들은 조금 성격이 다르고요. 그런데 비트코인은 분명히 화폐 현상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기존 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강력하게 어떤 의식을 하고 논문을 쓰거나 글들을 썼죠. 이 비트코이너들은.
네네.
화폐 현상으로 일단 봐야 되는데 화폐라고 하기에는 너무 괴이한 거죠.
음.
기존의 화폐라는 관점에서 비트코인이 화폐냐라고 물어봐요.
네. 음.
경제학을 전공하신 분들은. 근데 저는 그런 어떤 위화감을 느끼냐면, 저도 한때 그랬었지만 한식집에서 스파게티 안 나온다고 말하는 거하고 거의 비슷한 거예요.
네네네네. 음.
우리 비트코이너의 관점에서 오히려 지금의 우리가 쓰고 있는 달러나 원화에 대해서 화폐냐라고 물어보면 오히려 경제학자들이 방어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정치적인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화폐냐.
음.
또 하나는 뭐냐면 아프리카 저런 오지에 금융 시스템이 없는데 도달할 수 있냐, 달러나 원화가.
네네. 음, 음.
뭐 이런 질문도 던져보면 기존의 화폐는 답을 못 하거든요.
아, 못하죠. 음.
근데 이제 기존의 화폐 관점에서 비트코인을 화폐라고 주장하는 저 같은 사람한테 그 가격이 그렇게, 그렇게 난리치는데 그걸 어떻게 화폐로 써? 그리고 정부가 그 인정 안 하잖아.
음.
뭐 이렇게 물어보면 또 저희도 할 말이 없는 거죠.
음. 음, 이런 차이 같아요. 제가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오만 원 정도 돼 있는데 오만 원짜리 물건 사려고 갔더니 이렇게 빠져가지고 갑자기 사만 오천 원 돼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럼 오천 원 모자르잖아요. <laughs> 이게 무슨 화폐냐.
에, 네.
정해져 있는 가격이 있고 그걸로 인해서 또 다른 그 살 수 있는 가격이 정해지는 건데, 여기서 아마 좀 차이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 보통 보면은 비트코인 세계에서 이제 화폐라고 한다면 이게 무슨 개념으로 우리가 좀 받아들여야 되고 이게 어떻게 쓸 수 있는 건가라는 부분도 좀 원초적인 질문이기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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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금 인터넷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터넷이 단지 뭐 우리가 게임을 한다거나 동영상을 몇 개 보기 위해서라고는 아무도 생각 안 할 거예요.
네네네네네.
우리가 인터넷이라는 생활 속에서 살고 있는데, 인터넷이 비트코인을 만든 그 암호학자들 관점에서 보면은 미완성품이었어요.
네. 음.
왜냐하면 인터넷이 결제수단을 안 갖고 세상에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맞는 결제수단이 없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이 어떤 폐해를 만들었냐면 인터넷에 정말로 수많은 좋은 콘텐츠들이 있는데 소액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소액 결제가 안 된다는 의미는 뭐냐면 수수료가 백 원 내는데 오백 원 수수료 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수료가 싸야 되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 안 해도 되고, 음.
네네네.
그 다음에 자기의 신원 정보를 노출 안 해도 되는 이런 세 가지가 없는 소액 결제가 없었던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회원가입을 한다거나 비자나 마스터하고 연동이 돼야 된다거나 음. 하다 보니까 개인정보를 엄청나게 빨아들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클릭 한 번만 하면 다른 사이트로 갈 수가 있는데 다른 사이트에서는 결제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음.
음.
이용한 사이트만 계속 이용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네이버가 모든 신문사들을 압도해버렸게 되는 거고, 미국에서는 구글이 그렇게 돼서 옛날에 신문사나 언론기관이 갖고 있었던 위치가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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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그게 왜 그러냐면 광고주들 입장에서는 표적 광고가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네이버에 다 몰아주면 네이버가 알아서 언론사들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구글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음. 음, 음.
이것을 타개할 수 있는 것은 다시 원래의 인터넷 정신, 콘텐츠 provider들한테 그때그때마다 소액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암호학자들이 이십 년 동안 이 문제를 계속 매달리다가 푼 거죠.
음.
그래서 이 논문을 딱 봤을 때 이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해를 한 거예요.
음.
아, 이게 소액 결제를 위한 인터넷의 미완성을 완성시키는 시스템이구나 라고 본 거죠.
음. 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터넷 할 때 보면은 처음에야 뭐 서치 정도의 기능이었지만 이제 거기서 물건을 사고 팔고 할 수 있을 때 그런 이제 부작용들도 생기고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이제 문제점에서 출발을 해서 어, 암호화폐 정의도 풀고 과연 이제 화폐 또 이것도 사용처도 지금 굉장히 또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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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비트코인 자체가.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비트코인은 계속 필요하고 범위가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도 좀 내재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우리가 디지털 경제를 아예 무시하고 옛날식으로 돌아간다면 비트코인이 쓸모가 없다라는 주장도 일리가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언택트 시대에도 경험을 했지만 디지털 경제가 점점점 심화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렇다 보면 비트코인은 점점점 중요해지겠죠.
음, 음, 음. 여기 책에도 나와 있지만은 이제 책을 썼던 시점의 어떤 비트코인 가격과 지금 비트코인 가격 엄청 차이 나잖아요.
네.
뭐 작가님 뭐 예측을 하셨겠지만 <laughs> 그 단기간에 그만큼 확 가치가 커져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고 계시니까 그 가치가 올라간 건데, 아, 이제 여기서부터 시청자분들이 본격적으로 고민에 빠진 얘기들을 좀 해보자면, 잘 됐었어요. 한때 쭉 빠졌다가 <laughs> 비트코인만 놓고 봐도 사천만 원대까지 가격이 내려갔다가 갑자기 팔천만 원까지 확 또 올랐었단 말이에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올라갔죠. 네.
근데 최근에 다시 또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등락폭이 크다 보니까 여전히 이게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제 코인들이 투기 아니냐 이런 인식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가상화자산의 이 변동폭이 이렇게 유난히 큰 이유는 뭡니까?
네. 네. 아, 그것은 뭐 답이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네.
제도권이 좀 많이 갖고 있으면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바로 금입니다. 금들은 이제 은행이 많이 갖고 있다는 것 때문에 투기 세력들이 그렇게 함부로 가격을 펌핑하거나 덤핑을 못 하는데, 가상자산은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수없이 많이 작전 세력들이 가지고 놀 수가 있죠.
음, 음, 음,
아직은. 정보도 부족하고. 비트코인만 해도 덩치가 크니까 이제 덩치가 큰 세력이 작전을 할 수가 있는데, 다른 alt들은 덩치가 작으니까 한 뭐 백억이나 뭐 천억 미만의 돈을 가지고 얼마든지 펌핑해서 팔고 나오고 막 할 수 있잖아요.
음. 작으니까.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제도가 정비가 되고 투자자 보호가 이제 되면 조금 더 안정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제도권들이 실제로 글로벌 기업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보유량을 많이 늘리면 개미들이 아무리 패닉에 빠져서 팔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장에 물량이 넘치거나 하지 않겠죠. 지금 비트코인이 굉장히 숨가쁘게 달려왔거든요.
네네네.
매년 두 배씩 올랐어요.
네네네네네.
근데 이것이 계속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제 성숙 단계로 들어가겠죠.
음, 음. 네.
성숙 단계가 들어오면은 일반인들한테는 비트코인이라는 게 진짜 something이었구나 라는 인식은 되겠지만 기회는 없어지는 거죠.
음, 음, 음. 어저께까지만 해도 또 갑자기 우리 테슬라 형님께서 갑자기 또 도지코인 얘기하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밤사이에 도지코인이 이렇게 올랐는데 그런 분들의 어떤 한마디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아주 영향력을 크게 미치고 비트코인처럼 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코인들이 계속 정립해 나가다 보면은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도 신규 종목에 사람들이 청약이 많이 몰리고 하듯이 새로운 코인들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이제 자리를 잡아가면 좀 덜 해지겠죠.
네. 네.
지금은 좀 전반적으로 코인이 다 빠지고 있는데 이거를 경험에 비추어 보시면 시장이 조정장으로 좀 보시는 건지 아니면 네. 어떻게 보십니까?
제 경험에 비춰보면 지금은 투자하기 괜찮은 타이밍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일월처럼 이천십칠 년도 일 년 동안 올라왔던 가파른 언덕길을 전부 내려오는 그런 폭락은 아니거든요.
네네네. 아,
조정에 가까운 이익 실현할 분들은 이익 실현하고 나가고 되게 쉽게 돈 벌려고 했던 분들은 멈칫한 상태에서 장기 투자할 분들이 좀 남는 과정이겠죠.
음,
근데 지금 이런 조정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반적인 자산시장의 조정이잖아요.
음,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이자율을 올릴 것이냐 말 것이냐의 문제들이 있는데 한편으로 보면 여러 신호가 혼란스럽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중앙은행이 과연 이자율을 높이고 긴축으로 갈 수 있을까라는 의심도 되고 오히려 더 찍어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코로나가 쉽게 안 끝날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지금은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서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도 지금 막 흔들리니까 이런 건데, 그런 부분은 제가 뭐 대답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암호화폐만 보고 있으면 지금은 실제로 이천십칠 년하고 다르게 묻지마 투자로 몰려온 것이 아니고 내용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음, 음. 네네네네. 네네.
뭐 여러 가지 alt들도 그렇고 메타버스라는 시장 자체도 지금 현실이 돼가고 있고, 그래서 인식도도 굉장히 높아졌고 이천십칠 년보다는.
음, 음, 음. 네. 음. 근데 요 급락할 때 보면은 그 시점에 오미크론도 터졌고 찰리 멍거 회장께서 또 이상한 말씀도 또 한번 하셨어요.
네.
<laughs> 테이퍼링 얘기가 뭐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니지만은 좀 빨리 땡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여러 악재들이 요인으로 꼽혔었는데 비트코인은 그래도 우리가 안전자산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laughs> 네.
디지털 금이라고 이제 별명을 붙일 정도로.
네.
근데 이게 최근에는 좀 미국 증시하고도 배를 좀 같이 하는 모양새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어떻게 좀 보시나요?
그러니까 안전자산이라는 말의 정의가 그 기존의 자산과는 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이라면 비트코인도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네네네. 네.
투자하기 안전하냐라는 의미로 이렇게 생각하면은 전혀 아니죠.
음.
아무리 주식이 빠지고 뭐 이렇게 변화돼도 비트코인처럼 이렇게 하루에 이십 퍼센트가 움직이고 이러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은 아직 안전자산이라고 불릴 만한 단계까지는 못 갔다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비트코인이 사람들이 주목을 받지 않을 때는 비상관 자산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음.
주식이 올라도 안 오르고 주식이 내려도 안 떨어지는 이런 속성을 갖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이렇게 활황이 되고 주목을 받고 이러면 똑같이 움직이더라고요. 그걸 더 진폭을 크게 해서 움직여요.
음. 음.
작년 이월, 삼월 달에 이제 코로나가 팬데믹으로 가면서 이제 자산 가격이 내려가지 않습니까?
네네네네네.
그때 비트코인이 비싸지도 않았는데 그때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 삼 일 만에 빠졌죠.
네, 그렇죠. 근데 최근 이런 시장들을 보고 또 버블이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또 하시지 않습니까?
네. 비트코인 이천십사 년도 제가 이렇게 주변에 설명을 했는데 그 당시에 오십만 원, 칠십만 원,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잖아요.
네네.
그때도 버블이라 그랬어요. 비트코인은 계속 버블이라고 <laughs> 합니다.
그게 역사를 따져보면 뭐 주식시장은 버블 아닐 때가 있, 있었을까요? 음. 근데 이것도 하나의 어떤 시장의 신호 아닐까. 버블이라는 얘기가 나올 때.
네.
<laughs> 코인 시장도 이런 시장으로 큰 이슈가 될 만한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의 어떤 투자 패턴을 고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 보면은 만약이라는 말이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중앙은행이 코인을 만들면, 더 나은 기술의 코인이 나오면, 양자 컴퓨터가 나온다면, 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은 만약이라는 말이 붙는데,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거란 기대가 사라지면 그때는 어떻게 돼요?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논문을 쓰신 분이 계셨죠. 나심 탈레브라는 유명하신 분인데 <laughs> 올해 비트코인이 오를 거라는 기대가 꺾이면 비트코인은 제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absorbing barrier라는 개념을 만드셔가지고 글을 쓰셨어요.
음. 네네네. 음. 네네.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시장에 파문을 일으켰는데 그분이 한때는 비트코인의 열렬한 높이 평가했었던 분이었거든요.
음, 음,
비트코인은 아무 쓸모가 없는데 유일하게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비트코인이 더 오를 거라는 투자자들이 사주기 때문이다.
음. 음.
그런데 그분들이 더 오를 거라는 기대가 없어지면 비트코인은 실제로 쓸모가 없으니까 팔 것이고 음. 팔면은 이제 채굴업자들이 수지가 안 맞으니까 전기를 끌 것이고 음. 전기를 끄면 보안성이 약화되니까 가치가 줄어들고 음. 그러면서 연쇄작용이 일어나서 비트코인은 제로가 된다라는 음. 아주 논리적인 결론에 도달하신 거죠.
음.
나심 탈레브의 논문을 유심히 여러 번 읽다 보면 비트코인을 저격한다기보다는 이더리움을 굉장히 찬양하는 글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을 공격했던 포인트들이 전부 이더리움을 칭찬하는 포인트들이거든요.
아.
왜냐하면 이더리움은 이제 전기를 안 쓰는 방향으로 전환을 하지 않습니까?
아.
그 다음에 이더리움은 실제로 이제 디파이나 엔에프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가스 수수료라 그래가지고 톨게이트 비용처럼 이제 사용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경제학자들이 좋아하는 사용 가치가.
네네네.
가격이 계속 안 올라도 또 시스템이 전기를 안 잡아먹으니까 붕괴가 안 되는 거죠.
이분 갈아타신 것 같은데. <laughs> 비트에서 이더리움으로.
비트에서 수익 많이 내시고 <laughs> 이더리움으로 바꾸셨나? 어차피 이거 번역 안 돼서요. 뭐 봐도 무슨 소리인지 모릅니다. 예. 예, 지금까지는 이제 비트코인에 많이 집중을 해 하셨던 이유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은 만들어진 이유도 다르고 성장 과정도 다르거든요.
네네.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네.
왜냐하면 세 가지 어려움이 와요. 비트코인 자체가 강건하다고 하지만 양자 컴퓨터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는 비트코인이 이백팔십육 컴퓨터 아니냐, 삼백팔십육도 나오고 펜티엄도 나오고 계속 좋아질 건데 너는 왜 비트코인을 사라고 얘기를 하냐, 기술이 더 좋아질 건데.
음. 네네. 네네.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앙은행이 비트코인 보고 있다가 비슷한 거 만들고 달러로다가 비트코인 같은 거 만들고 원화로다 비트코인 같은 걸로 만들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의 비트코인 회의론은 제가 비트코인을 공부하던 이천십사 년도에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주장한다는 것은 이 세 가지의 질문이 해결이 돼야지만 비트코인을 공부하고 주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투자자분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 세 가지 질문은 이미 다 해결이 됐다.
음,
연역적으로 해결이 됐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주장했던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렇게 전향적으로 얘기하고 투자라고 얘기를 하는 건 다른 시장이 열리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더리움의 존재 의의가 있고, 그리고 이더리움의 존재 의의라고 해야 될지 이더리움과 같은 코인이나 플랫폼들의 존재 의의가 해야 될지는 아직 열려 있다.
음, 음.
그 질문은. 예.
음,
오히려 비트코인이 받고 있는 그 질문, 더 좋은 기술이 나오면 너 흔들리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은 사실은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한테 지금 해당되는 질문이거든요. 왜냐면 솔라나나 뭐 카르다노나 뭐 더 가스비도 적고 더 속도도 빠른 그런 smart contract 플랫폼들이 마구마구 지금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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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생기니까.